배부르고 맛있게 먹고도 뱃살이 빠지고 건강해지는 식재료를 아시나요? 바로 당근과 양배추인데요. 오늘 당근과 양배추로 다이어트 할 때도 당뇨가 걱정되시는 분도 마음 놓고 먹을 수 있는 건강한 라페를 만들어 볼게요. 먼저 흑당근 두 개에 양배추 사분의 일 통 준비했어요. 깨끗이 씻어 올게요. 당근 껍질에는 영양분이 많아서 깎지 않고 솔로 쓱쓱 문질러서 흙만 제거해 줄게요. 당근과 양배추는 얇게 채 썰어줍니다. 라페는 프랑스어로 강판에 간다는 뜻이에요. 이 레시피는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당뇨가 걱정이신 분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는 레시피니까 꼭 따라서 만들어 보세요. 어떻게 먹어야 맛있는지는 조금 뒤에 알려드릴게요. 볼에 채 썬 당근과 양배추를 담고 소금 한 큰술, 스테비아 한 큰술, 식초 네 큰술 넣고 잘 섞어줍니다. 새콤달콤하게 초절임해 주는 건데요. 이대로 상온에서 삼십 분간 그대로 숙성해 둘게요. 삼십 분 후 당근과 양배추의 숨이 살짝 죽었어요. 여기에 홀그레인 머스타드 네 큰술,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 다섯 큰술, 후추 약간 넣고 잘 버무려 줄게요. 벌써부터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요. 이렇게 만든 라페는 냉장고에 넣고 십 일 정도는 보관 가능합니다. 반찬통에 담아서 냉장고에 넣고 하룻밤 숙성시켜 줄게요. 짠! 맛있는 당근 양배추 라페 완성이에요. 한번 먹어볼까요? 음, 새콤달콤 너무 상큼하고 아삭아삭하네요. 이렇게 그냥 먹어도 너무 맛있고요. 이제 당근 양배추 라페를 더욱 맛있게 먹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먼저 또띠아에 싸서 먹어볼게요. 닭가슴살을 노릇하게 구워주세요. 길게 잘라주고 또띠아도 팬에 한번 구워주세요. 이제 또띠아 위에 녹색 야채를 올리고 저는 butterhead lettuce를 올려줄게요. 그 위에 당근 양배추 라페를 듬뿍 올려주세요. 짜지 않으니까 먹고 싶은 만큼 넉넉히 올려주셔도 돼요. 그리고 닭가슴살까지 올려주고 잘 말아주면 완성이에요. 이렇게 먹으면 정말 든든하고 많이 먹어도 살찔 걱정도 없어요. 이번엔 고기랑 같이 먹어볼게요. 당근 양배추 라페가 새콤달콤하니까 고기랑 먹어도 너무 맛있더라고요. 오늘은 우삼겹을 구워서 같이 먹어볼게요. 우삼겹의 느끼함을 라페가 다 잡아주니까 이거 계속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마지막으로 샌드위치를 만들어 볼게요. 식빵 위에 butterhead lettuce를 올려주고 그 위에 라페를 넉넉히 올려주세요. 이제 참치를 위에 올려주면 한 끼 식사로 너무 좋은 라페 샌드위치가 완성이에요. 아침에 이렇게 먹고 출근하면 너무 든든한 식사가 될 것 같아요.
밤에 먹어도 살찔 걱정도 없고요. 오늘은 이렇게 라페를 만들어 보고 라페를 이용한 요리까지 알아봤어요. 너무너무 건강한 당근과 양배추를 이렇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 여러분 꼭 한번 만들어서 맛있는 식사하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